자, 안녕하세요. 파워라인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샌드웨지, 저번 시간에 이은 어프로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52도 개웨지 가지고 90도, 90m, 100m 스윙 나누는 그런 연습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샌드웨지 가지고 30m 정해서 30m를 어떻게 연습을 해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필드랑 스크린과 접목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6도 클럽인데요. 30m짜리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중요한 거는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30m가 돼도 되고 20m가 돼도 되는데 본인의 가장 자신 있는 거리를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30m짜리 연습을 한번 만들어서 스윙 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시기 전에 반드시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내가 어떤 거리를 생각했다면 그 스윙을 반드시 한두 번 정도 연습을 하는 습관을 좀 가지셔야 돼요. 하지만 세 번은 안 돼요. 세 번 이상은 안 돼요. 왜요? 인터벌이 너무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굉장히 많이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한 번에서 두 번. 그 대신 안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하시는 게 100% 유리합니다. 30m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 자기가 생각하는 스윙 크기가 나올 수 있도록 계속 반복적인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제가 공 위치를 좀 오른발에 놓고 쳐봤는데요. 그랬더니 런이 조금 있고 탄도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덜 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제가 조금 공을 왼쪽에 놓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 위치를 왼쪽에 놨더니 확실히 런의 양이 좀 줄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공을 왼쪽에 놓는다는 얘기는 본인의 중심에서 봤을 때 오른발에 놨을 때랑 왼쪽에 놨을 때는 각도의 차이가 생기게 되겠죠. 오른쪽에 있을 때는 각은 자연스럽게 조금 더 세워지게 되고 공이 왼쪽으로 왔을 때는 각은 좀 누워지는 결과가 나옵니다. 자, 각이 누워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헤드를 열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스핀이 많이 걸린, 탄도가 좀 더 높게 뜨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왼쪽에 놓고 치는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윙 크기 정하시고 공 왼쪽에 위치시키시고 스윙. 자, 이번에는 제가 오른쪽에 한번 놓고 쳐보고 왼쪽에 한번 놓고 쳐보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입니다. 자, 제가 생각한 것만큼 잘 떨어졌는데 근데 생각보다 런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굴러가는 결과가 많이 나와서 결국에 핀에서 조금 멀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을 조금 더 왼쪽에 놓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공이 좀 왼쪽에 있고 확실히 떨어져서 런이 훨씬 더 줄게 되겠죠. 그러니까 필드에서도 지금처럼 사용하시는 어프로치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지금 제가 하는 방법처럼 두 가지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오른쪽에 놓고 쳤을 때는 런의 비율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공을 왼쪽에 두고 런의 비율이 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내용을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6도 가지고 사용했고요. 56도를 가지고 30m 어프로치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공을 왼쪽에 두고 쳤을 때와 런의 비율과 공을 오른쪽에 놓고 쳤을 때의 런의 비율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주시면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이며 어디 떨어져서 얼마큼이 굴러가는 양을 자꾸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 전에 반드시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위치, 탄도 생각해 주셔서 떨어뜨릴 지점을 콕 찍어 놓고 보낸다라는 느낌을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샌드웨지 배우셨으니까 필드 가셔서 꼭 써먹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 프로였습니다.